이번에는 자, 유형자산의 취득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 먼저 기계장치를 오천만 원에 취득하는데 설치비가 발생했어요. 설치비까지 기계장치의 취득원가에 포함을 시킵니다. 그러면 차변의 기계장치 오천백만 원이고 보통예금으로 지급하였다. 대변에 보통예금 오천백만 원 이렇게 처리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기계장치를 당장 사용할 수 없어서 이거를 이제 기계장치를 창고를 임차하면서 보관을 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보관 비용 백만 원이 발생했는데 기계장치의 보관 비용은 기계장치의 취득원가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임차료로 처리할게요. 차변에 임차료 백만 원이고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대변에 현금 백만 원 이렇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 기계장치를 가동하기 위해서 어, 이거 직원을 시켜서 이거 어디 가서 배우고 와라. 교육비로 오십만 원을 지급을 했는데, 자, 이거 유형자산을 사용하는데 발생하는 교육비, 이것도 유형자산의 취득원가가 될 수 없습니다. 그냥 교육훈련비로 할게요. 자, 교육훈련비 오십만 원이고 보통예금으로 지급하였다. 대변에 보통예금 오십만 원 이렇게 적어볼게요. 사 번 공장 건물을 짓기 위해 오천만 원을 지출을 했는데 어, 이거 건물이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 아직 완성되지 않은 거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해 주세요. 차변에 건설 중인 자산 오천만 원이고 대변에 보통예금 오천만 원 이렇게 처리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오 번 업무용으로 사용할 차량 운반구를 사천만 원에 취득합니다. 일단 차량 운반구가 사천만 원인데 어, 여기 보니까 액면 금액이 오천만, 오백만 원이고 공정가치가 사백칠십만 원인 국공채를 강제적으로 취득했대요. 얼마만큼 손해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라면 자, 이거 자, 여러분들이라면 공정가치가 사백칠십만 원인 국공채를 오백만 원에 사라고 하면 안 사겠죠. 삼십만 원만큼을 유형자산의 취득원가에 포함시켜 주세요. 그러면 차변에 차량 운반구 사천만 원에 삼십만 원을 더해서 사천삼십만 원이고 대변에 보통예금 사천삼십만 원 이렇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공장 건물을 신축하기 위해 일월 일일 날 자, 일억 원을 연 팔 퍼센트 이자율로 차입하였으며 이자는 매년 말 보통예금으로 지급한다. 공사는 자, 당기 칠월 일일에 시작했어요. 그리고 공사 시작일에 오천만 원을 지출했죠. 자, 준공일은 내, 내후년 차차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차입원가를 자본화한다고 했는데 얼마를 자본해야 될까? 자, 오천만 원 사용했죠. 자, 오천만 원을 사용을 했는데, 자, 여기에서 잠깐만. 자, 이거를 어떻게 했어요? 자, 오천만 원을 지출을 했는데 칠월 일일에 그러면 육 개월분만 계산하겠습니다. 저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자율이 팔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은 이백만 원이 계산됩니다. 그러니까 오천만 원에 육 개월분 이자 이백만 원을 건설 중인 자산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자, 건설 중인 자산 이백만 원. 그리고 대변에 보통예금 이백만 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